앞전에 봤던 그 로스터보다 상당히 작은 사이즈의 로스터예요. 요거는 최대 로스팅 능력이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. 일 점 이 킬로그램를 구울 수 있는, 어, 생산 능력을 갖고 있지만 일 점 이 킬로그램를 다 넣으면 만족스러운 결과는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최근에 그 해외 로스터나 국내 로스터들, 로스터들은 최대 용량보다 적은 한 오십 킬로그램에서 칠십 킬로그램 용량을 집어넣어 로스팅을 해요. 그러면 어, 열량이 풍부해서 보다 좋은 결과물들이, 예, 나오는 것 같아요. 저도 실제로 그렇게 경험을 하고 그렇게 볶고 있습니다. 다 끝나면 배출하는 배출구예요. 그리고 지금 카메라는 잘 안 보이는, 안 보이는데 이렇게 밑에서 쳐다보면 섞임 날개가 이렇게 안에 장치가 돼 있는 드럼이 있습니다. 계속 쉼없이 돌아가고 있어요. 그 안에서 생두가, 차가운 생두가 들어가서 열을 받아서 로스팅이 진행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위에 있는 것을 hopper라고 하는데, 드럼에다가 생두를 집어넣으려면 이 hopper를 통해서 이 hopper 문을 열어서 일정 온도가 도달하면 생두를 집어넣게 되는 거죠. 그리고 그 드럼을 감싸고 있는 요 예쁜 요 외피가 있죠. 이 외피 안에는 단열재가 들어가 있어요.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로스팅 중에 이렇게 열이, 외부에 열이 뺏기지 않게 이렇게 포장이 잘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단열이 돼 있어서 아주 뜨겁진 않아요. 자, 그리고 여기 있는 요, 요 장치는 온도를 나타내는 장치예요. 그리고 이쪽에는 화력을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고요. 여기 지금, 어, 확인창이 여기 옆에 있는데, 이 확인창을 보면 그 버너에서 올라오는 파란 불이 보이고 있어요. 그 불을 보면서 화력 조절을 하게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 드럼 밑에는 가스를 공급받는 버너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저 타공된 철판이 있는 이 둥그런 판은, 어, 냉각팬이에요. 바로, 어, 열을 식혀주지 않으면 로스팅이 진행되고 있던 그 빈의 온도를 갖고서 자기가 로스팅이 더 진행이 돼요. 제가 어느 포인트에서 아, 여기가 맛있는 포인트인 것 같아. 그리고선 커피를 뽑았는데 쿨링을 안 해주면 맛이 삼천 퍼센트 빠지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쿨링 팬은 상당히 중요합니다. 이제 커피를 볶으면 그 두꺼운 내피 안쪽에 또 다른 내피가 있어요. 그것을 영어로 실버 스킨이라 그래요. 은피, 은피죠. 한국어로 표기하면. 그리고 chaff라고도 하고 아주 얇은 막이 있어요. 그거를 로스팅이 한참 진행돼서 그 실버 스킨이 떨어지면서 그게 불이 잘 붙어요. 그 배기관 안에 그 실버 스킨이 막혀서 뜨거운 열에 의해서 불이 나는 경우도 사-, 종종 있습니다. 그래서 집에서 로스팅하는 건 상당히 조심하셔야 돼요.
요새 좋은 로스터들이 많으니, 가정용 로스터들이 많으니까 그 가정용 로스터를 사서 로스팅 하시는 편이 나을 겁니다. 이 프라이팬으로 절대 하지 마세요. 굉장히 위험합니다. 이쪽에 배기부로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연기를 이 배기부로가 빨아 당겨서 외부 연통으로 날려보냅니다. 지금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쇳덩어리로 그냥 감싸져 있어요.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알 방법이 없습니다. 유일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은 여기 어, 확인창이 조그만 거, 진짜 너무너무 조그만 확인창이 있고요. 요게 확인봉이에요. 여러분들 그 가끔 뭐 로스팅하는 모습을 보셨는지 알겠지만 이렇게 커피를 로스팅되는 커피를 살짝 담아서 향기도 맡아볼 수 있고 눈으로 확인할 수도 있어요. 제가 이 컴퓨터를 쓰기 전까지는 거의 칠십, 팔십 퍼센트를 저의 감각에 의존해서 로스팅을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은 커피가 너무 잘 구워지는데 어느 날은 정말 커피가 안 되는 거예요. 똑같이 화력을 주고 똑같은 조, 저, 조건을 어, 입력을 했는데도 결과물이 다르더라고요. 왜냐하면 로스팅이라는 거는 그날의 날씨라든지 아니면 비가 오는 날이든지 눈, 눈이 오는 날이든지 해가 쨍쨍 쬐는 날이든지 그 외부 요건에 따라서 어, 많은 변수가 있어요. 그렇게 커피의 일관성을 갖게 하기 위해서 커피 로스터 안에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컴퓨터로 확인할 수 있는 앱이 나왔어요. 아주 편리한 도구인데요. 이건 크롭스타라는 프로그램입니다. 전 세계에 유명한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뭐 스타벅스라든지 뭐 블루보틀 커피숍에서 운영하는 로스터들도 전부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어요. 이건 제가 어제 시험 삼아 로스팅한 커피 그 온도의 변화를 그래프로 이렇게 표시해서 저장해 놓은 데이터인데요. 요 지금 눈에 보이는 이런 곡선을, 곡선에 따라서 이 곡선은 온도 변화를 나타내거든요. 요 변화를 참고해서 로스팅을 할 거예요. 제가 이게 저 커피를 어 직접 볶게 된 거는 저만의 개성 있는 커피를 한번 만들어 봐야지 하는 욕심에서 시작을 했어요. 하지만 십 년 이상 경험해 본 바로는 딱 두 가지만 있더라고요. 맛있는 커피와 맛없는 커피. 맛있는 커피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요 로스팅하는 장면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. 자, 지금 제가 미리 예열을 해놨고요. 생두를 어, 이 로스터의 드럼 안으로 집어넣을 겁니다. 여기다 담아놓고, 자, 아까 큰 로스터는 조금 어, 높은 온도에 투입을 합니다, 생두를. 근데 이거는 한 백칠십 도 정도, 아, 그리고 대류열이 한 백구십 도 정도에 제가 투입을 할 거예요. 그렇게 투입을 했더니, 제가 여러 번 경험을 했더니, 아, 그렇게 투입했을 때 결과가 좋더라고요. 자, 이제 커피를 한번 넣어볼까요?
자, 커피를 넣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확인창에 들어간 생두들이 보이고 있어요. 교반 날개가 딱 휘젓고 있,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. 안에 교반 날개가 있거든요. 섞는 날개가 있어요. 대류열이 그 생두 쪽으로 잘 투입되게 계속 돌아가면서 교반 날개가 섞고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이 희미한 기존 데이터를 따라서 곡선을 표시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지금 빨간 선, 빨간 선은 대류 온도예요. 대류 온도고 요 파란 선은 빈 온도죠. 빈 온도가 한번 차가운 생두가 쭉 들어갔다가 이, 이쯤에 어, 터닝 포인트가 생깁니다. 여기서 다시 이제 온도가 상승하는 거죠. 열을 받아서. 계속 지금 상승하고 있어요. 커피를 계속 똑같은 화력으로만 주면 어떻게 될까요? 타버리겠죠. 그래서 이 상승률 곡선, 빈이 올라가는 상승률 곡선을 로스팅이 마지막에 될 때까지 계속 떨어, 떨어뜨려 줘야 됩니다. 지금은 자체 온도에 의해서 떨어지고 있어요. 근데 어느 순간 한 백오십 도, 백육십 도가 되면 모든 음식 조리에서 나타나는 반응이 생겨요. 마이야르 반응과 caramelization 반응이 일어납니다. 그 과정이 되면 지금 커피가 상당히 노랗게 됐어요. 그러면 화력을 조금 떨어뜨려 줍니다. 지금 로스팅의 한 중간 정도 과정에 와 있습니다. 점점 노란색에서 시나몬색, 엷은 시나몬색으로 지금 변하고 있어요. 백팔십 도에서 백팔십오 도 사이가 되면 열을 받았던 생두가 견디지 못하고 깨져버립니다. 조직이 깨지는 소리가 나요. 안에 있던 그 수증기가 더 이상 단단한 그 생두에서 버티지 못하고 조직을 깨고 부피가 확 불어나요. 옥수수 팝콘 터지는 소리 같은 게 나, 들리기 시작할 겁니다. 그거를 보통 퍼스트 크랙, 일 차 크랙이라 그러거든요. 이 커피를 지금 탁탁 하는 소리 들리셨습니까? 커피를 볶으면 두 번 크랙이 일어나요. 근데 이게 첫 번째 크랙입니다. 첫 번째 크랙이 일어났을 때 조금 화력을 더 줄여줍니다. 일 분 정도 일어나다가 아무 소리가 안 나는 시기가 와요. 그때 배출할 거예요. 저는 그 정도까지만 배출합니다. 그쯤 되면, 어, 배출하는 빈의 온도가 한 백구십이 도에서 백구십오 도 사이가 돼요. 그때 콜롬비아 커피가 가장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 온도 이상을 넘어가면 탄맛이 나거나, 어, 잡미가 많이 섞이게 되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크랙 소리가 안 들리네요. 배출했어요.
배출하면 빨리 식혀줘야 됩니다. 지금 배출된 원두가 빨리 식을 수 있도록 계속 돌려주고 있습니다. 로스팅이 끝났어요. 이렇게 로스팅이 마감됐습니다. 거의 그전 로스팅의 어, 궤적을 따라서 잘 로스팅이 된 것 같아요. 이 커피를 가지고 아까 제가 잠시 보여드렸던 여러 가지 추출 도구를 활용해서 커피를 한번 직접 내려보시죠.